할렐루야, 1년 365일, 어, 세계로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행복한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민수기 5장, 여와께서 모세게 에 말씀하 이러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한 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지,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그 하느니라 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러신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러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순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그 제사장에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죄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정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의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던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돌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여 제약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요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커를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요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 곧 의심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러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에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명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 넙덕 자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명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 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쓴 물에 빨아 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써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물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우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수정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웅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제단 앞에 불사라고 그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백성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수장이 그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아멘. 민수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소원 곧 나신의 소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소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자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이라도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다. 누가 갑자기 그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두 마리나 집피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해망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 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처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년된 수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덜펴쓴 적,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 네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해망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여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련된 흠없는 수양 한 마리와 속제제물로 일련된 흠없는 어린 양암 암양 한 마리와 하목제물로 흠없는 수양 한 마리와 무교봉한강줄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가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와 앞에 가져다가 속제제와 번제를 드리고 하목제물로 수양에 무교병 한강줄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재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리는 해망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감옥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수양의 어깨와 강줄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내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밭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제사장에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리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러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민수기 7장 모세가 장막 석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그렇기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그렇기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요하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술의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이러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뇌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해막 봉사에 쓰게할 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뇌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괴로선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두어 주었고, 모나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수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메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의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들이니라. 여와께서 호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에 어, 봉헌물을 드릴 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수의 세결로 어, 130세갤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갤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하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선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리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들인 헌물도 성소의 세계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세겔 무게의 금 하나, 어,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이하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리 아들, 느다 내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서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 3십세갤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노브벤 자손의 지휘관 서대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성소의세 갤로 130세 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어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12세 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서대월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몬 자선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슬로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재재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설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휘관 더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은 향을 채웠고. 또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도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미호스의 아들 엘리사마가 허물을 드렸으니 그의 허물도 성소에 세 갤로 130세 갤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3갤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술송아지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재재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재물로 소두 마리며, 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우스의 아들 엘리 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머나스의 자손의 지휘관 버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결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재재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보다술의 아들 가말렐의 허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나민 자손의 치위관 기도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 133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이 속재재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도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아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세겔로 130세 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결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재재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사대의 아들, 아이의 셀의 헌물이었더라. 이란째 날에는 아셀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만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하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게리의 헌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나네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계로. 130세계무게의 언쟁반 하나와 70세계무게의 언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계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한 마리며 속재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며 함옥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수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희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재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재단의 봉헌물이라. 언쟁반이 열두리요. 원바리가 열두리요. 금그릇이 열두리니 언쟁반은 각각 1 3 3 세겔 무게요. 원바리는 각각 7 3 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두리니성소의 세겔로 각각 1 3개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번재물로 수성아지가 12마리요. 수양이 12마리요. 1년된 어린 수양이 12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재 재물로 수염소가 12마리며 하목재물로 수소가. 서물 네 마리요. 어, 수양이 육십 마리요. 순염수가 육십 마리요. 일년 된 어린 순양이 육십 어, 마리라. 이는 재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재단의 봉우물이었더라. 모세가 해막에 들어가서 여학께 말을 할 때에 정업계 위, 속죄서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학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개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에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